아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이 장 일 절 그리고 십일 절 두 성경 구절입니다. 열왕기하 이 장 일 절 그리고 십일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가정에서도 성경을 찾아 놓으시고요. 구약 성경 오백육십 면 열왕기하 이 장 일 절 그리고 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십니다. 여호와께서 회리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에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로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십일 절로 넘어갑니다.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두 사람이 행하며 말하더니 홀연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격하고 엘리야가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하더라. 아멘. 어, 열왕기 상하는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왕들, 말 그대로 제목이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 왕들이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신앙생활을 잘 안 하는지 가만 들여다보면은 왕들 이야기는 조금 있고 선지자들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뒷부분으로 가면 엘리야가 있고, 열왕기상 뒷부분, 열왕기하 앞부분 이렇게 보면은 엘리야가 하나님 품으로 가고 또 엘리사 이야기가 굉장히 길게 나옵니다. 지금 왕들의 이야기인데 왕들이 하나님 제대로 잘 못 섬기니까 어, 선지자들이 등장해서 이렇게 활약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엘리야와 엘리사는 굉장히 성경을 보시면요, 굉장히 사역을 많이 했습니다. 이적과 기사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와 엘리사는 성경을 쓰지를 않았습니다. 이사야 성경 길잖아요. 에스겔 성경 길잖아요. 예레미야 성경 길잖아요. 그런데 엘리야와 엘리사는 성경을 기록을 하지 않은 자기들의 사건들을 구전으로 내려오다가 성경으로 기록된 그런 선지자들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엘리야가 죽기 전에 사명을 세 가지를 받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 가면은 하나님께서 호렙산까지 보내서 너 나 좀 보자. 그러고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만나시잖아요. 처음에 큰 바람으로 막 바위를 막 가르는 산을 진동시키는 바람으로, 두 번째는 지진으로, 세 번째는 불로 거기에 계시지 않고 세미한 음성으로 엘리야를 만나 주십니다. 그러면서 거기에서 세 가지 사명을 주세요. 첫 번째가 아람 왕을 세워라, 기름 부어서. 두 번째가 이스라엘 왕을 세워라. 세 번째가 너 후임으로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라. 이렇게 세 가지를 주세요. 뭐 기억을 못 하셔도 되지만, 그리고는 이제 열왕기 하 쪽으로 들어, 들어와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엘리야가 사역을 조금 하고, 이 장에 보면은 열왕기 하 이 장에 보면은 이렇게 일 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리바람으로, 요새는 회리바람이라 안 그러죠, 그죠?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에 올리고자 하실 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엘리야는 이제 회오리 바람으로 하나님께로 들어 올린다고. 이 말을 성경말로 하면은 승천이라고 합니다. 승천. 이렇게 엘리야를 하나, 하늘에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하나님 품으로 올라가고 싶어하는 곳에 엘리사가 옆에 껌딱지 같이 딱 붙어 있습니다. 성경을 보시면은. 그런데 성경을 보면 엘리야는 혼자 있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엘리사는 끝까지 따라갑니다. 그게 지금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지명이 네 곳이 나옵니다. 근데 네 곳인데 잘 보면 다섯 곳이에요. 어, 요, 이곳에 갈 때마다 나 하나님이 어디 곳으로 가라 그런다. 너 여기 있거라. 하나님이 어느 곳으로 가라 그런다. 너 여기 있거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엘리사는 끝까지 내가 하나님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내가 당신 끝까지 따라가겠다. 이러면서 끝까지 따라가는 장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우리 컴퓨터로 그리고 가정에 앉아 계신 분들 회오리 바람 타고 승천한 선지자입니다. 회오리 바람 타고 승천한 선지자. 우리 엘리야를 이야기하는데 우리 일 절부터 얼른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엘리야를 회오리 바람 태워서 하나님께로 데려가는 건데 그때에 엘리야와 엘리사가 어디에 있습니까? 첫 번째 지명이 나옵니다. 이 장 일 절 길갈. 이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어, 길갈이라는 그 길갈이 아닙니다. 성경학자들은 거기와는 다른 길갈이라고 얘기합니다. 성경에 길갈이 두 개가 나오는데 이 절 보시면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을 합니다. 너는 어떻게 해요? 여기 머물라. Stay here. 너는 여기 있으라. 내가 이제 하나님께로 떠날 때가 됐다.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어디로 보냅니까? 베델로 보냅니다. 그래서 길갈에서 베델까지는 멀지가 않아요. 그런데 엘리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사심을 두고 살아계심을 두고 그리고 우리 스승님의 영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맹세하는데 내가 절대로 떨어지지 않겠다고. 이제 그렇게 엘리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 내용이 세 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장소만 바뀌고. 이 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컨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어디요? 나를 베델로 보낸다. 그랬더니 뒷부분 여호와의 사심과 당신의 혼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나님이 나를 베델로 보낸다. 너 여기 있거라. 절대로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랬더니 엘리야가 또 이야기합니다. 이번에는 베델, 베델에서, 어, 베델에서 여리고로 보낸다. 너는 여기 있으라. 역시 동일하게 엘리사가 얘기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심과 우리 스승님의 우리 영혼의 살아계심, 여기는 혼의 삶을 가리켜 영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나 절대로 떠나지 않겠습니다. 어, 사 절 보실래요? 엘리야가 저에게 이르되 엘리야가 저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컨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어디로요? 여리고로. 그랬더니 엘리사가 또 동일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육 절에 가보시면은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컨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어디로요? 요단으로 보낸다. 요 지명이 이렇게 지금 세 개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세 개. 이렇게 지금 어, 처음에 길갈, 지금 네 개가 나왔네. 길갈, 그 다음에 베델, 그 다음에 여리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게 뭐예요? 베델입니다. 참, 요단입니다. 요단. 근데 이제 요단까지 따라갔습니다. 요단까지 따라가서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건너기 전에 겉옷을 취해서 그것을 가지고 요단을 칩니다. 그랬더니 요단이 갈라지고 요단을 건너갔습니다. 그러니까 장소가 아까 요단이라는 것은 두, 두 곳이죠. 하나는 요단을 건너기 전, 그러니까 요단의 서편이고, 또 하나는 요단을 건너고 난 뒤에 요단의 동편입니다. 그게 이제 팔 절. 엘리야가 겉옷을 취하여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육지 위로 건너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다 알잖아요, 이거는. 어, 두 사람이 요, 요단을 갈라서 건너갔습니다. 그러니까 요단 서편에 있다가 요단 동편으로 건너갔습니다. 이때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구 절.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취하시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 것을 구하라. 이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좋으랴 이렇게 했더니 엘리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엘리사가 가로되 당신의 영감이 무엇이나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이것도 우리 다 아는 성경입니다. 스승님이 지금 하나님께로 회오리 바람을 타고 올라가기 전에 어떻게 해주랴? 당신의 영감이 내게 갑절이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그건 어려운데, 그게 이제 그 다음 성경 말씀이에요. 가로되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이건 엘리야가 할 수 없는 이야기잖아요. 왜 할 수 없습니까? 영감이 갑절이나 임하게 하는 거는 엘리사가, 엘리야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누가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이 성경 구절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세상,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중에 그래도 꽤 많은 사람들이요, 내가 가지고 능, 있는 능력을 다른 사람에게 넘겨준다라고 하는 분들이 꽤 계세요. 제가 우리 교회도 처음 왔을 때 우리 교회 교인은 아닙니다. 어떤 분이 좀 만나자 그러더라고요. 한 십오 년 전에. 그래서 이제, 이제 한번 만났습니다.
만났더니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자기가 기도 모임을 하고 있는데 그 기도 모임에 우리 교인들이 몇 분이 이렇게 나오신대요. 뭐 그럴 수 있죠. 근데 그 다음 말이 희한합니다. 자기가 기도 모임을 만들어서 하기 때문에 거기 나오는 사람들은 다 자기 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자기가 그들에게 방언도 주고 능력도 줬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이게 딱한 신앙 성경관이고 얼마나 딱한 성령관인지 모릅니다. 이렇게 엘리야가 가지고 있는 갑절의 영감을 엘리사에게 넘어간다 치면 엘리야가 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건 누가 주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셔야 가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 성경 말씀은 오래전에는 아, 엘리야가 가지고 있는 어, 성령의 역사보담도 갑절이나 엘리사가 받아서 그 다음에 이제 엘리사가 그 다음 이적과 기사를 행하는 거 보면 엘리야보담도 훨씬 많이 행합니다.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이 아, 곱절이나 받았구나, 후임으로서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지금 수많은 성경을 연구하는 분들은 이 갑절이나 달라는 이 갑절을 그렇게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내가 너에게 뭐를 해줄고 우리 스승님이 가지고 있는 그 영감의 갑절을 제게 주십시오라는 뜻은 이스라엘 구약 성경하고 이스라엘의 이 역사들을 이렇게 보면은 늘 한 가문이 있고 그 가문에서 맏이가 하는 역할은 참 그 가문을 대표하는 후임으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그를 위해서 늘 하나님께서는 그 재산을 나눌 때 다른 자녀들보다 갑절을 줬습니다. 갑절을. 그러니까 갑절을 받아 달라 그런 뜻이 뭡니까? 그러면 내가 스승님의 후계자가 되게 해달라는 그런 뜻이라고 해석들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굉장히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해석을 취합니다. 왜냐하면은 성, 성령의 영감의 갑절은 엘리야가 줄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엘리사도 그걸 아니까 영감의 갑절을 주십시오라는 뜻은 다른 제자들도 조금 조금씩은 받지만 제가 어, 후계자가 되고 제가 후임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해 주십시오 라는 이런 뜻으로 요구를 했다는 겁니다. 이런 뜻이건 저런 뜻이건 간에 하나님께서는 엘리사에게 영감을 주시더라고. 그런 능력을 주시더라고요. 이들이 겉옷을 가지고 확 쳐서 요단을 갈라서 건너갔잖아요. 이제 십일 절 보십니다. 십일 절. 두 사람이 행하며 말하더니 홀연히 무엇이 두 사람을 갈라놓습니까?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격하고 갈라놓고. 근데 이제 요 성경 말씀 십일 절, 두 사람이 행하고 행하며 말하더니라는 이 말은요, 행하고 또 행하고, 이 행하는 거는 걸어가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걸어가고 걸어가고 또 말하고 말하고 굉장히 많이 했다는 거예요. 원문을 보면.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요단을 건너가서 그리고는 걸어가고 걸어가면서 말하고 말하고 하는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불수레와 불말들이 딱 두 사람 사이에 딱 섭니다. 이거 머릿속으로 잘 그리셔야 됩니다. 두 사람을 딱 갈라놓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더 이상 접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불수레와 불말들이 딱 갈라섰으니까. 이렇게 불말은 한 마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마 불수레와 불말들은 아마 불수레 앞에 불말 두 마리 이상이 이렇게 딱 끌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딱 격해놓고는 성경 말씀을 가만히 보면은 엘리야가 무엇을 타고 하늘에 올라가십니까? 십일 절 뒷부분. 홀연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격하고 엘리야가 무엇을 타고요? 회오리 바람, 회리 바람을 타고 승천했습니다. 어, 이제 여기 이제 퀘스천이 하나 생깁니다. 그게 뭡니까? 어, 그러면 불말과 불수레는 주의 선지 엘리야 병거 타고 하늘에, 우리가 그런 노래를 부르는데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어, 여기 나오는 불말과 어, 불수레와 불말들이 있는 이거를 타고 올라갔다고 그러는데 성경 거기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어, 성경은 그냥 회오리 바람을 타고 올라갔다 그러는데 불수레와 불말을 탔을까 안, 쓸, 안 탔을까 그건 모릅니다. 모르지만 그냥 생각에 불수레와 불말은 사람을 태우기 위한 겁니다. 누군가를 태우기 위한 겁니다. 불이니까 이건 하나님께 임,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능력인데, 근데 회오리 바람을 타고 올라갔는데 불수레와 불말들은 사람을 태우기 위한 거라 많은 학자들이 어, 불수레를 타고 올라갔을 거라 그럽니다. 그런데 정확하게는 우리가 잘 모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가만 보면은 왜 하나님께서는 죽음을 맛보지 않고 이렇게 엘리야를 하나님께로 데려가셨을까? 엘리야는 올라가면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을 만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참 무한하신 하나님을 봅니다. 죽음을 맛보지 않고. 엘리야의 이 승천은 장차 하나님의 백성들이 죽었다가 부활해서 하나님 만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먼저 그려놓은 겁니다. 성경에는 보면은 죽음을 맛보지 않고 올라간 분이 두 분이 계시죠. 그죠? 한 분이 누구예요? 한 분이 에녹입니다. 육십오 년 동안 하나님과 동, 동행, 참, 육십오 년 동안 이 땅에서 아이 낳고 살다가 삼백 년을 또 동행하고, 그래서 삼백육십오 세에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께 가고, 그리고는 엘리야가 갑니다. 엘리야가 승천해서 갑니다. 그런데 이상한 종교에서 또 승천해서 갔다고 그러는 어, 종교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천구백오십 년도에 음, 성모 마리아 승천설을 카톨릭에서 만듭니다. 천구백오십 년이에요. 옛날도 아니에요. 이거를 교황이 이거는 받을 만한, 믿을 만한 교리라 그러면서 선포를 합니다. 마리아는 죽고 난 뒤에 사망의 권세가 그를 어, 어, 사로잡지 못하고 어, 성자 되시는 아, 아드님이 마리아를 하나님 품으로 어, 모시고 갔다고. 그래서 마리아 승천설입니다. 성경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그, 그분들은 꼭 교황이 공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맞는 교리라 그러면서 믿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지금 엘리야가 올라간 것도 지금 여기 성경에는 병거와 불 병거와 불 말들을 타고 갔는지 안 갔는지 몰라서 우리가 이런 것도 회오리 바람 타고 간 거는 분명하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참 해석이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는데, 성경에는 전혀 없는 내용을 아멘 아멘 그리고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 수 있을 만큼만 주셨고 그 정도만 믿으면 된다라고 성경을 주셨습니다. 엘리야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 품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만나는 장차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참 무덤 터뜨리고 나가면서 우리 예수님 만나는 그 아주 아름다운 광경, 광경을 먼저 묘사했습니다. 우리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기죽지 마시고요. 아무리 어려워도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히지 말고요. 세상의 원리가 우리를 사로잡고 우리를 끌고 가는 거 아니잖아요. 오늘도 하나님 품으로 간 엘리야의 그 영광을 우리의 영광이라 생각하시면서 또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신 귀한 사역을 봅니다. 엘리야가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 품에 갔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죽지 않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우리 살아생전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죽었다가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실 때 부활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맛볼 존재들입니다. 이런 것이건 저런 것이건 우리에게는 영광스러운 부활 성천이 있는 것을 압니다. 오늘도 기죽지 말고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하며 주님 앞에서 생활하는 우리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